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땅에, 물론 이 땅에 사랑도 하죠. 그러나 이 땅은 잠시 머무는 거니까. 잠시 머무는 거예요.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요. 근데 이 시민권이 하늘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이거 안 되지. 우리는 하늘에 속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우리 여러분의 이름, 제 이름이 생명력에 기억돼야 돼요. 이거는 우리가 기억되게 하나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최대한 살라고 해야 돼요. 그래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우리가 지금이 언제나 그럴 때라 이거예요. 정말로 지금 그럴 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또 성경을 통해서, 자, 성경은 누구냐? 보이는 하나님. 성경 보이는 하나님이에요. 이걸 명심하시고 성경을 읽고 성경의 말씀대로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1절을 보겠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그러니까 주 안에 서야 돼. 주 안에. 그러니까 주님 없이는 아무 소용없어. 우리가 주님 없이는 뭐 별거 다 가졌다 아무 소용없어요. 주 안에 서야 돼요. 쓴다는 것은 내가 주님 안에 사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사는 자가 가장 행복한 자. 아니 뭐 응? 별거 다 가졌다 해도 가져가 왔어요? 없잖아. 그러나 우리 시민권은 천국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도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예요. 야, 빌립보인들, 야, 니들이 나의 면류관이야. 니들이 나의 면류관이야. 그래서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님 안에 서라는 게 말씀 안에 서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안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가 누구가 이겨? 이겨야 돼요. 이겨야. 이기지 않으면 안 돼요. 마귀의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치면은 그 사람의 종이 된 거예요. 마귀의 종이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돼요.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유두기아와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오니 주 안에 같은 마음을 품으라. 우리는 지금은 금란교회가 있고 여러 교회가 많아요. 그러나 다 하나예요. 하나 하나. 이단만 빼놓고는 다 하나예요. 딱 이 세상에 죽는 순간에는 다 하나 하나 하나. 예수님 안에 하나예요. 하나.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오늘 열심으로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사세요. 다 나를 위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이러면 하나님의 열심 내면 하나님께 다 상으로 갚아주죠. 내가 오늘 또 그분 또 만났어요. 만나서 그렇게 다니다가 안 다니는 두 부부가 다 꼭 다니라고. 안 가면 안 된다. 정말 안 된다. 지까지 거 응? 좀 읽고 다니는 거 얼마 다니겠냐고. 아무 소용없다고. 오늘 또 내가 먼저 그분이 아니고 나도 지금 부르면 가야 한다고. 동일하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빨리 가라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뭘 가져야 돼요? 예수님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 마음, 예수님은 사실 본체라는, 하나님 본체라는 것은 하나님 본 사람은 최고 많이 본 사람은 모세지. 그냥 모세. 그렇지만 육신으로 우리 같은 모양으로 태어나시고 성령으로 잉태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에요. 그게 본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걸 잘 알고 바로 뭘가 같은 마음을 품으라 하세요. 또 참으로 나의 멍에를 같은 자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썼던 저 부녀를 돕고 또한 글레멘데와 그 외 나의 동역자를 도우라. 그 이름들이 어디에 있어? 생명책에 있느니라. 생명책에 다 아무개 아무개 생명책 다 있다는 거예요. 응? 있으나마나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생명책도 없고 뭘 거요? 안 되잖아요. 오늘 항상 생명책에 있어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도 비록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응? 그는 왜? 확실하게. 그러니까 너무 돌에 맞아 죽으면서 뭘 봤어? 예수님이 그 보좌 앞에 서신 걸 봤어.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워 안 두려워? 안 두려워. 왜? 나도 거기 같으니까. 그러면서 응? 예수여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저들을 제 죄를 돌리지 마라. 왜 돌리지 말라고?
몰라서 그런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어땠어요? 바라바를 내주고 저 예수를 어디다 가라? 십자가 걸라 그러니까 그러면 이 죄를 누구에? 저와 우리 후손에게 한다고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그 핏값이 그대로 갔어요. 저와 자기들이, 저와 우리 후손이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독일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대로. 여러분이 알다시피 여리고 할 때 장자가 죽고 두 번째 할 땐 막내가 죽고 해서 문 닫을 때 진짜 죽었어요. 여호수아 그때 할 때 그대로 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져. 이건 뭐냐? 예수 믿던 안 믿던 다 이루어져. 응? 예수 믿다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는 시민권 이 땅에 말이야 아무것도 다 가져갈 수도 없어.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 하늘에. 우리 시민권 하늘에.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내가 하나님 말에 순종해야죠. 하나님 말에 지켜야죠. 이루어지는 거죠. 이걸 아시고 분명히 나왔잖아요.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여러분이 다 생명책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는 전 세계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생명책이 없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25장에 나오죠. 슬기로운 미련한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 나오죠. 그들은 이미 하나님이 택했지만은 생명책에 있지만 뭐대로 뭘 살았어? 대충 살았어. 준비가 안 돼서 준비가 안 됐다고. 우리는 저는 언제든지 오라면 갈 준비가 돼요. 언제든지, 언제든지. 좀 더 달라고 하지 말고 언제든지 갈 준비가 돼 있어야 돼. 갈 준비. 그건 상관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알아서 하나님 말씀에 우리 귀를 기울이시고 진짜 하나님 말씀을 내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나는 요즘 그렇게 많이 기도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내가 우리 부원장이 그래요. 아니 목사님 그렇게 기도 잘 들으는 딴 것도 왜 안 들어? <laughs> 그러더라. 밥 먹는데요. 그래서 내가 안 들어줘. 다 들어줬는데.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여러분 광풍이 얼마나 많이 불어요. <laughs> 아니 그렇게 잘 들었는데 왜 딴 건 안 들어? 진짜 정말 그게 아니 그 옆에서 사람들이 그래요. 희한하대. 오후만 되면 이렇게 광풍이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저한테 뭐 내가 뭐 어려움이 있었지만 기도해서 다 응답 받았냐고 받았다고 막 그랬다니까 그냥 웃어요, 웃어. 아니 진짜라고 듣는다고 하나님 들어요, 들어. 난 놀라고 내가 놀라고 가만히 있다가 해도 우리 딱 가서 딱 서서 보면 막 광풍이 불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걸. <laughs> 그러니까 뭐 하나님 살아계시지 뭐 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믿어야 돼. 믿고 진짜 이루어지니까. 여러분 이걸 아시고 하나님 말에 관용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응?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참 이게 쉽지 않아요. 주 안에 항상 기뻐할 수가 없죠. 그러나 그렇게 하라는 거야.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그러니까 뭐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거는 기뻐할 수 있는 건 다른 거 없어요. 기도해야 기쁨이 와요. 기도해야 소망이 넘쳐요. 기도해야 기뻐요. 뭐 잠자기 뭐 잠을 올 수가 없어. 누웠다고 잠이 막 금방 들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니 <laughs> 그거 대체 뭐 잠이 모자라니까. 잠이 모자라. 잠이 모자라. 그냥 누웠다고 뭐 그냥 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죠. 기뻐하라고. 자, 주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 다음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운다 이거예요. 가까워, 가까워. 머리 뛰는 게 아주 가까이 와. 근데 그걸 몰라. 세상에 아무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끝이라면 가는 거예요. 별신들도 안 돼요. 하나님 끄신 걸 어떻게 해요? 물론 여호수아가 싸울 때, 아말렉과 싸울 때 지금 해가 막 중통이 있어요. 다 떨어져요. 그냥 갑자기 여호수아가 그냥 전쟁하다가 저 태양은 아얄론 골짜기에 슬지어다. 근데 그 기도를 들었어요. 응? 그 기도를 들었어요. 대단하잖아요. 무슨 진짜 사나이 말 들려보니까 해가 안 떨어졌어요.
왜? 전쟁이 다 이길 때까지. 이게 뭘 얘기를 해요? 하나님 누구 편이냐? 하나님의 자녀 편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자녀 편이 되려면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아침날 무지무지 바빠. 금방이니까 막 바빠요. 콩닥콩닥해요. 뭐 같아? 이 시간이 뭐 모자라요. 콩닥콩닥합니다. 이거 안 되지. 콩닥콩닥해요. 막 마음이 두근두근해요. 그래요. 뭐 다른 사람들은 뭐 그냥 있거나 말거나. 아니야, 저는 그렇지가 않아요. 진짜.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우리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감사해야 돼. 항상 감사. 항상 감사함으로 아뢰. 화내는 게 아니라 감사, 감사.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께 감사. 감사하는 마음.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 그러니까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 기도해야지. 기도해야 여러분 열리고, 기도해야 응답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마태복음 잘 나와있죠. 7장도 거룩한 것을 6절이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마라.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마라. 그가 발로 찢어 상할까 조심. 우리 하나님 말씀은 거룩이에요. 우리 하나님 말씀은 뭐야? 진주예요, 진주. 이 진주인데 이걸 우습게 열어. 하나님 말씀 우습게 열어. 이거 안 되지. 진짜라고 이거. 근데 이걸 우습게 열어. 오늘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항상 아무것도 염려 마. 기도할 때 뭐야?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들으시는 거예요. 들으시고 역사하는 거예요. 이거 다른 거 없어. 하나님은 그러니까 그 많은 내가 얼마나 70명도 넘죠. 100여 명 정도 이렇게 문자를 그렇게 많이 보냈어도 딱 응답받아온 사람은 그 권사 하나, 한 사람. 나는 벌써 받았고 직접 언제 나온다 이거 정확하게 얘기해 주면 그분이 있어요. 나는 그 안에 받았고.
그걸 언니가 이거 몰라. 난 받았어. 두 번이나 받았어. 그래서 <laughs> 그 아침에 만나면서도 이따 웃자 그랬어요. 그게 웃자는 지금 그거 진짜 웃자 그랬죠. 진짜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나고 막 우리가 나는 수도 없이 만났지만 그래서 내가 지구상에 모든 걸 다 준다 해도 난 예수님하고 안 바꿔. 여러분도 예수님하고 안 바뀌를 주의 말 별거 다 준다고. 안경 두 개 쓴 사람 바꾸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바꾸면 큰일 나요. <laughs> 진짜 큰일 나요, 여러분. 별거 다 준다 하나님하고 바꾸면 안 돼요. 우리는 절대로 왜 손도 하나 못 들어. <laughs> 절대로 바꾸면 안 돼요. 별거 다 준다 하나님 바꾸면 안 돼요. 이걸 알아서 명심해. 난 그래서 그 설교를 내가 잘하는 거야. 지구상에 별거 다 준다고 난 하나님을 바꾸지 않아요. 왜? 살아계시고 진짜니까. 진짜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구하라는 거야. 내가 아들까지 줬는데 왜 안 준다 이거야. 준다 이거야. 오늘 이렇게 온전히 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라겠어요? 자, 그러면 아니라고 했죠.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 내가 지킬게, 내가 지킬게, 내가 지킬게. 누가 지켜? 하나님이 지킨다는 거야. 네가 얘기한 거 다 지킬게. 내가 다 해줄게. 지킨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 해야지. 해야죠, 해야죠. 그러니까 벌써 틀려요, 여러분. 기도 않고 전도에 가봐요. 소용없어요. 힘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가면 든든해요. 누가 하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예요. 그때는 성령님이 함께 하는 거예요. 천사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가 없는데 뭐 이러지 않는데 무슨 힘이 있어요? 안 되죠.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야지. 이걸 하시고 여러분, 그래서 왜 기도 전혀 기도 가는 원인은 하나님 도와달라. 여기 있을 때도 마찬가지. 하나님 도와주면 안 돼요. 오늘 이걸 하시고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 심방을 가든 전도를 가든 뭘 하든 기도하고 가야 돼요. 기도 하나님 가지 마라 가지 마야죠. 가라면 가야죠. 그건 응답이라. 응답 못 받는 사람 정말 많아. 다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 받아야 돼. 여러분 다 받아야 다 받아야 돼. 다 받아야 돼. 다 받아야 돼. 다 받아야 돼. 응답 받아야 돼요. 그래야 이끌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분명히 그랬어요. 뭐가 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 마음과 생각을 뭐냐? 너의 기도 헌금하다가 다 지켜준다. 이루어지게 해준다. 그런 거예요. 다 해준다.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도 않지. 여기야 뭐 다 하니까. 예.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루어진다는 믿기. 그럼 뭐라 했어요? 정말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예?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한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여러분, 진짜 하나님은 눈으로 보죠 마음이 생각지 못해 놀라워요. 이걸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루어지게 한다 그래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배우고 받고 들었으면 그대로 해라. 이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시작. 조승리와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지금 빌립보 교회는 없어요. 바울 없어요. 오늘 누구에게? 나에게 주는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 확실하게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역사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승리를 얻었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 어디로 가리라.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 언제 보살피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갈 때 밝은 태양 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나갈 때 밝은 내일이 있네.
아멘.
예수 이름, 예수 이름 마귀 쫓긴다. 예수 이름, 예수 이름 흑마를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를 쫓긴다. 여러분, 마귀 하나 쫓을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함께 할 때 역사요. 여러분의 앞으로 장애물 우리 예수님 막는 게 아니에요. 악한 영이 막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안 돼요. 기도할 때 악한 것이 다 떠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철저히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비록 이 땅에 살지만 하늘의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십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주님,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해 우리 방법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 방법으로 내가 갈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주님, 주님, 우리 하나님 열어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의 놀라우심이 임하시고 주여 충만함을 주세요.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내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관하시고 임하여 주님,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놀라우심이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세상, 예수님의 사랑과 주님.